여기 오늘 그 장미 축제가 열리고 있잖아요.
네.
예. 뭐 다른 곳도 많았을 텐데 요곳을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?
어, 6년 전에 야간에 한 번 오고 다시 생각나서 한 번 왔어요.
아, 이런 거 물어봐도 되나? 6년 전에 오실 때도 같은 분이었나요? 다행입니다. 다행입니다. 예. <laughs> 어, 그러면 결혼하신 거예요?
네.
야, 보기 너무 좋으십니다. 아니, 그때 6년 전에 오셨을 때 옆에 있는 남자가 내 남편이 될지를 예상하셨어요?
아니요.
<laughs> 왜요, 왜요?
아, 그때는 결혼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, 그 이후에 이렇게 점차 점차.
그 왜 그 터닝 포인트가 있잖아요. 어느 순간이었어요?
내가 아- 이 사람이랑 안 헤어질 것 같다. 어, 어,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사람이랑 안 헤어질 것 같다 그래서 결혼하자 그랬어.
안 해줄 것 같다. 우와! 아니, 직접?
네.
우와!
제가 한 두 번 까였어요.
왜요? 왜, 왜? 도대체 왜? 왜 까셨어요?
더 생각을 해보라.
아, 아.
진지하게.
진지하게 더 생각을 해봐라.
아, 진지하게. 저는 한 번까지는 할 것 같은데 두 번은 좀 어려운데.
원래 세 번까지 하려 했는데 세 번 때 하면은 차일까봐
이야, 너무 멋지십니다. 예. 아, 근데 두 분이 굉장히 잘 어울리세요. 어떻게 가위바위보 잘하십니까?
아니 하나도 100% 집니다.
100%십니까?
네.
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이겼어요.
네. 네.
만원 받았어요.
네.
그걸 뭐 하실 거예요?
커피 사 먹겠습니다.
커피.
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친구, 가위바위보.
아, 쫄깃하죠, 쫄깃하죠. 아니, 그, 아버님 누가 이길 것 같아요? 여기 이길 것 같아요? 아, 그래요? 아, 저도 여기가 이기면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승률이 굉장히 높거든요? 예. 아버님, 제가 그러면 뭘 내면 좋을까요? 가위를 내요? 가위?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예. 야, 제가 이런 마음 별로 안 되는데.
전, 전 주먹을 내겠습니다.
주먹을 내신다고요? 나 보자기 날 건데? <laughs> 자, <laughs> 자, 자, 거- 제가 과연 과일을 냈지? 보자기를 냈지? 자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아.
맙소사! 맙소사! 아니, 가위 내라고 해서 가위 냈는데! 왜? <laughs> 아, 그래도, 어, 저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, 어, 1라운드에서 탈락하신 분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. 예. 참고로, 저희가 요거는 탈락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굿즈예요.
아, 레어템이네요.
그죠? 2라운드 탈락해도 못 받고요. 3라운드 탈락해도 못 받습니다. 오직 1라운드 탈락했을 때 드리는, 예.
레어템.
예. 어떻게 했더니 이렇게, 예.
저도요?
사랑을, 예?
본인 의견이 없어. 본인 의견이 없어.
무조건 예스맨이에요, 저.
어, 그러니까 제 제가 원하는 대로 다 맞춰줘서.
잠깐만. 아, 그래요? 혹시 전생에 그 우주를 구하셨나요?
전생에 제가 구했죠.
예. 아, 반대로, 전생에서 반대로.
그쵸. 구해서 이제 구원해 준 거죠.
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아우.